보드.
모래풍이 쌓이는 게 무섭네요.
무섭죠, 이게. 네. 그러니까 포비든 아일랜드는 그냥 없어지고 마는데 이건 끝없이 쌓여요.
이게 더
쌓이니까.
네.
쌓이면서 계속 움직여.
자, 시작.
그쵸.
네.
어우, 하시죠.
네.
네. 언제나 보라님.
네. 저는 일단은 정말 그 아일랜드보다 훨씬 더 뭔가가 더 많이 추가돼서 훨씬 더 재미있는 것
네.
그래요.
같아요.
재미 요소가 늘어났어요.
네, 재미있고, 그리고 또 이제 저학년들은 못하겠지만 가족들이랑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음, 음,
네.
중학년 이상이면은
중학년 되죠. 네.
네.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3학년은 한 2학기부터 3월 달은 안 될 것 같아요.
아,
네.
이제 그리고
맞아요.
안 돼요.
아일랜드를 꼭 하고 하세요.
그렇죠.
네, 그래서
3학년은.
그래야 될 것
먼저
아,
같아요.
그렇죠.
하고,
3학년은
아일랜드를 꼭, 아일랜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요.
네.
지금 저희 반에도 하고 있는데 하고 4학년은 그냥 해도 해요, 이거.
아, 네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일단 타일이 막 움직이니까 이게 할 때마다 달라지니까
작년에 그랬어요. 재작년. 그쵸. 달라져요.
네네.
지루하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루하지 않았어요.
음.
저는 5개 중에 4개?
오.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협력 게임에 했던 것 중에 가장 진짜 협력이 많이 이루어지면서도 흥미진진한 게임 중에 하나였던 것
음.
어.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이게 진짜 역할마다 그 각자의 역할에 뭐 비등비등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쵸. 뭘
그쵸.
역할의
네, 맞아요.
빼야 될지 모르는.
능력이 그래서 오히려 더 고민도 되면서도
네.
그러네요.
아, 머리를 굉장히 많이 써야 되겠구나라는
네.
네.
생각으로 정말 재미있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습니다.
그쵸.
네.
네.
여기에 만약 제가 등반 전문가였다면 그냥 나와버렸어도 되는 거예요.
등반 전문가를 빼면 안 됐었을 것
그쵸.
그러니까 아니
초반에 기상학자를
같아요.
초반에는 기상학자가 좋은 등반
하고, 그쵸.
네.
전문가가 나중에 좋아요. 막판에.
그니까요.
그러네요.
그 많이 쌓이니까 등반 전문가의 필요성이 느껴지네요.
그쵸.
네.
후반에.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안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게요.
네, 능력이 비등비등해요.
다 필요한 것 같아요.
굉장히 밸런스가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정말 재미있고 흥미진진하구나.
네. 네.
하지만 짧은 시간 안에 끝내기는 어려워서 원래 별점 5개인데 하나를 감점을
어, 그렇죠. 그렇죠.
빼서.
해서 4개.
네 개.
네.
네.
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포비든 아일랜드를 아주 재미있게 했고,
네.
음,
저는 머리 쓰는 게임은 좀 비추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거는 상당히 계속 생각을 해야 돼가지고 조금 저한테는 어려운 감이 있었어요.
음.
아, 오히려 네.
네.
예, 그리고 준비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몇 번 준비를 해봤는데 준비할 때 시간도 많이 걸리는 것 같아서 교실에서 정말 잠깐 아이들이 쉬는 시간이라든지 점심시간 내에
네.
음.
활용하기에는 좀 어렵고 창체 시간이라든지 좀 한 시간 정도 잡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수업 시간에 하는 것보다는 좀 쉬는 시간에 많이 아이들한테 하게 하는 타입이라서 편이라서 요거는
편이죠. 네.
음.
교실에 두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 시간상 그럴 수
예, 예.
음,
있겠네요.
시간상.
네.
대신 그리고 이 캐릭터들 하나하나가 뭐라고 해야 되죠? 요 기상학자라든지 요 캐릭터 하나하나가 너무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서 처음 6개의 캐릭터가 있어서 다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5인 게임이어가지고 하나를 포기해야 될 때 그 선택의 기로에서 많은
네. 네. 음.
그렇죠.
고민을 하게
맞아요.
그럼 4인이 하면 더 어렵고 3인이 하면 더 어렵겠네요.
돼요.
근데 꼭 이제 그렇게만도 볼 수는 없죠. 왜냐하면 이게 이제 또, 네, 뒤집는 카드가 줄어들죠.
아, 그쵸. 뒤집는 카드 수가 줄어드니까.
한 바퀴 돌 때마다.
아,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재미있는데 좀 교실에 두고 하기에는
네.
쉽지 않은?
쉽지 않은
그럼
네.
그러한 게임인 것 같아요.
집에서라면 사요, 안 사요?
아이들이 좀 크면 살 것 같아요. 한
아, 네.
네.
5, 6학년 정도면 저는 아직 3, 4학년은 좀 무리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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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서 근데 아일랜드를 한 다음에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충분히 하죠.
그쵸.
네.
그래서 저는 3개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세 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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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사고 싶은데 아이를 한 둘 정도 더 낳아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5인이 딱 좋은 것 같은데.
쌍둥이 어떠세요?
네. <laughs> 아자!
<laughs> 10년 후에 할 수 있겠네요.
가족 계획.
<laughs>
무섭다, 무서워.
학교에서 점심시간에 이게 익숙해지면 저희가 지금 처음 해봐서 막 준비 시간도 그렇고 막 중간에 물어보고 생각하는 게 걸려서 그런데 익숙해지면 점심시간에
그쵸. 좀 오래 걸렸죠. 네.
그렇죠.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다섯 명이라서 또 오래 걸린 것도 있어요. 세 명이면 계속 빨리빨리 도니까.
네. 고학년 이거 학교에 놔둬도 저는 고학년 애들이 되게 재밌을 것 같고 이제 고학년들은 부서 활동 같은 것도 하잖아요.
잘할 것 같아요.
네.
네, 보드게임 부서 만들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별점이 그리고 저같이 멍청한
아니, 왜 또
어, 아니에요.
네.
겸손하세요?
사람도 똑똑한 친구들한테 묻어서 같이 할 수 있는 협력 게임이라서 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별점이 4개.
어허, 높네요.
나,
오, 높습니다.
네. 포비든 아일랜드는 좀 깔끔하다면
네.
그쵸?
요거는 좀 심심한 단점이 있잖아요. 그 포비든 아일랜드는.
네.
네.
근데 대신 이거는 조금 더 복잡해진 대신 그 좀 풍부한 맛이
네.
네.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포비든 아일랜드보다 반 개를 더 줘서 별 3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포비든에서 몇 개를 줬는지 기억을 못하겠어요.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저도 사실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이렇게 없어지는 게 가라앉는 게 재밌었어요.
네.
또 재밌어요, 그것도.
네.
네, 네.
맞아요.
이게 아까 선생님께서 좀 잘하는 친구한테 묻어간다고, 핑크님께서 묻어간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되면 좀 발언권이 센 아이들이 좀, 예,
핑크님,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끌어가겠죠?
그렇죠.
시키는 대로 하는?
주도하는 그런 현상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네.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건 계획을 말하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할 거야.
동의를 구하고.
그럼 다른 애들이 막 조언을 하고, 그리고 나서 너가 해라.
네. 너가, 말도 스스로가 움직이고 자기 말은.
결정은 너가 해라. 그러거든요. 이제 네네, 자기가 움직이고, 네, 그렇게 하는데 이제 그렇게 하면 플레이 시간이 길어져요.
결정은 어찌됐건.
대신 그렇게 연습을 하면 협력 게임을 나중엔 시간도 단축되고 훨씬 더 빠르게 할 수 있죠.
음, 네.
그리고 더 재미있고.
그쵸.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끝!